국민과 함께하는 따뜻하고 믿음직한 경찰, 부산기장경찰서 정관지구대는 지난 2018년 9월 18일 오후 7시부터 8시까지 기장을 지켜드립니다라며 정관읍 중앙공원 및 매학리 상가 밀집 지역을 중심으로 차성순라대 총력 순찰을 실시하였습니다.
정관은 늘 이렇게 제가 많이 다니던 곳이라서 아주 많이 익숙하고 정겨운 곳입니다. 근데 이 지역이 이렇게 많이 변화를 하고 또 발전을 했죠. 그래서 인구가 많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발생하는 게 범죄율이죠. 사회학적으로 봤을 때 17.8%가 범죄율이 항상 존재하고 있답니다. 근데 지금은 그보다 더 낮은 수치로 범죄가 거의 없는 깨끗한 청정, 범죄로부터 청정한 도시가 되고 있는데, 계속 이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특히 명절을 앞두고는 우리가 한번 거시적인 공동체 치안, 협력 치안을 할 필요가 있다 생각해서 이 정관까지 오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많은 분들이 협조를 해 주셔갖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리고요. 아마 이 상태로 쭉 이렇게 협력을 하게 되면은 정관은 여러분들 재산 가치도 올라갈 것이다. 통계학적으로 보면 범죄가 있는 도시는 아파트 가격이 내려간다 올라간다? 내려갑니다. <laughs> 그래서 범죄가 없는 도시 이대로 유지하면 여러분들 재산 가치도 올라갈 것으로 봐집니다.
차성순라대 총력 순찰에는 순찰 차량 7대, 자율방범대 차량 6대 동원, 기장군 5개 읍면 지역관서가 동시에 실시하였으며, 특히 주민의 눈높이에 맞춰 순찰 희망장소 등 평소 순찰이 어려운 취약지, 순찰 사각지대를 포함하여 관내 전 지역을 가시적이며 위력적인 순찰을 하였습니다. 이번 차성순라대 총력 순찰에는 정명시 서장을 비롯하여 안태준 기장경찰서 홍보대사, 우성빈 군의원, 하우주 정관읍장, 김윤홍 정관주민자치위원회 회장, 정추범 기장군 자율방범대 연합대장, 오규철 영산대 교수, 정관지구대 이광호 생활안전협의회장, 차정자 녹색어머니 회장, 신종희 정관읍 아파트부녀회연합 회장, 이원우 정관읍 자율방범대장, 고영상 정관읍 로터리클럽 회장, 어머니 폴리스 청소년 선도위원회, 영산대 학생순라대 등 200여 명이 정관읍을 중심으로 공동체 치안 순찰에 참여하였습니다. 이날 정명시 부산기장경찰서장은 도농어 복합산업도시 기장의 특성과 지역 주민 정서에 맞는 주민중심 치안 활동을 정착하고 경찰과 주민의 역량을 집결하여 가시적, 위력적 지역 특성화 순찰로 치안 안정에 총력을 다하겠다며 오늘 참석한 오규철 영산대학교 교수와 학생순라대, 생활안전협의회, 녹색어머니회, 자율방범대, 아파트 부녀연합회 등의 유관기관의 협조에 감사드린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이날 차성순 라대는 주민 대상으로 호루라기를 배부하며 위급한 순간에 안전 확보에 유용하게 활용되며 때로는 권총보다 강력한 힘과 위력을 발휘한다며 활용을 적극 권장하였습니다. 이상 부울경 뉴스입니다.